자, 세포막의 기능 한번 살펴볼게. 자, 이 세포막을 보면 그럼 재밌는 것이 모든 생물의 세포의 세포막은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생물의 세포막은 이 두 가지 물질로 돼 있는데 우리가 얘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되게 신기하게 생긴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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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지금 자세히 그려놓은 그림이 바로 요건데요. 요 그림을 여러분이 좀 잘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이거 보면 어, 머리라고 표현한 부분이 있고, 머리, 그리고 여기 꼬리, 꼬리라고 표현한 <laughs> 부분이 있는데 굉장히 뭔가 의인화해서 표현을 해놓은 거죠. 자, 이 머리 부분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 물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걸 친수성이라고 해요. 친수성. 반면 꼬리 부분은 물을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우리 마음이 멀어졌을 때 소원해진다 그런 말 하듯이 소자를 써요. 멀어진다. 소수성. 물과 이 수는 물이겠지. 물과 멀어지려고 하는 성질이다. 우리 이것을, 이 덩어리를 인지질이라고 하는데, 인지질. 인지질은 이렇게 두 가지 성질을 한꺼번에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내볼게. 수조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자, 물을 이렇게 담아놓고, 여기 지금 물이 있는 거예요. 물이, 이 안에 물이 많이 들어있는 거야. 이 상태에서 인지질을 많이 풀어넣으면 인지질이 어떠한 형태를 띠겠는가? 음, 우리 세 가지의 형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세 가지. 자, 선생님 시간을 줄 테니까 인지질이 어, 물과 함께 섞였을 때 어떤 모양을 띠게 되는지 세 가지를 한번 음, 생각해보자. 힌트를 주자면 첫째, 음, 물 위에 뜰 거야. 어떻게? 물을 좋아하는 부분은 물과 이렇게 닿겠죠. 그러나 물을 싫어하는 부분은 물과 멀어지려고 하겠지? 마치 이렇게 물구나무 쓴 것처럼 이렇게. 그래서 물 표면에 어, 이런 식으로 물 표면에 뜬다. 머리 부분이 물과 닿은 채로 물구나무 쓰듯이 음, 뜬다. 두 번째, 어, 물을 싫어하니까. 물을 싫어하는 애들이 물을 밀어내고 가운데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 그렇지. 물을 이렇게. 어, 물 싫어. 이렇게. 그치? 그다음 물이 좋은데. 아, 잘못 그렸다. 잘못 그렸다. 다시, 다시.
물이 좋은 부분은 물과 닿아도 되지만 어떻게 보면 물을 싫어해. 그럼 이렇게 보호해주는 거지. 야, 안쪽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물 내가 막아줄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음, 물이 있는 부분과 닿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지 않을까? 여기는 물이 있지만, 그죠? 이 안에는 물이 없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뭘까? 그렇지. 안쪽에 물을 좋아하는 거. 또 바깥쪽에도 물을 좋아하는 머리. 이렇게. 물이 싫은 애들은 어떻게? 어, 요 사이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이걸 보면 음, 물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돼. 물이 어디 있니? 자, 여기 겉에 물이 있죠. 이렇게요. 물을 피하기 위해서. 근데 여기에도 물이 있는 거야. 여기에도. 자, 재밌는 것은 이 이 번 타입이랑 삼 번 타입은 둘 다 동그란 모양을 만들었긴 했지만 이 번의 안쪽엔 물이 없죠. 그러나 삼 번 안쪽에는 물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모양을 만들 수 있고, 이 중에 일 번부터 삼 번 중에 세포의 모양이 있어요. 세포의 모양. 자, 일, 이, 삼 번 중에 세포는 어떤 모양일까요? 그치, 어떤 영역을 동그랗게 만드는데 세포의 안쪽에도 물이 있어야 어떤 작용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세포는 안에도 물, 밖에도 물. 그런 환경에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세포는 어, 삼 번의 형태를 이렇게 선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세포는 이 인지질이라고 하는 것이 한 겹으로는 안 돼요. 어떻게? 인지질이 두 겹이어야 돼. 인지질 이중층. 두 겹. 왜? 밖에도 물, 안에도 물. 그러려면 소수성인 것들끼리 맞닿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죠? 소수성인 것들이 안쪽에 있고 친수, 친수는 물과 맞닿도록 바깥쪽을 향하게 되니까 인지질이 이중층을 형성하게 되었다. 이해가 되니? 자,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단백질이 박혀 있는데 이 단백질이 하는 역할은 이런 거야. 이 안쪽 바깥쪽으로 들락날락 뭔가가 이동을 할 수 있도록, 자, 물질이 이동할 수 있는 주요한 통로가 된다, 이런 말 있죠? 예, 주요한 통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의 확보? 어, 얘네들이 이제 운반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해요.
어떤 것들은 이 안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뻥뻥 지나가기도 하고, 어떤 애들은 모양이 변해서 차카닥 잡아채가지고 안쪽으로 핑 돌기도 해. 아직도 이 단백질이 어떻게 물질을 이동시키는지는 굉장히 연구를 자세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세포 안으로 어떤 물질이 들어가서 작용을 하는 것이 세포에게 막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걸 잘 연구해야 되겠지. 그지? 자, 세포막은 이렇게 인지질 이중층에 단백질이 박혀있는 이러한 모양인데, 이 단백질이 박혀있다고 해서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런 말 써 있어. 인지질의 움직임에 따라 단백질도 움직일 수 있다. 자, 마치 봐봐. 버스에 사람이 가득 탔어. 거기에 내가 이 단백질이라고 해보세요. 버스에 이제 내릴 때가 됐단 말이야. 내가 만약 이 자리에 고정이 돼 있다면 내릴 수가 없겠지만 이 많은 사람들 사이사이를 삐집고 삐집고 밖으로 나갈 수 있듯이 이 인지질과 인지질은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란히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단백질이 원하면 어느 방향 어디로든 이동할 수가 있어요. 단 막 점핑하는 건 안 되겠지? 이 인지질 사이사이를 삐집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는 모양새를 음, 흐르듯이 지나간다. 그래서 이거 유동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인지질 이중층 사이에 플러스 유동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단백질이 군데군데 박혀있는 이러한 모양을 갖추고 있다. 다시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아두기 바래요. 세포막은 인지질 이중층에 단백질이 박혀있는 그런 구조인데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흐르듯이 움직이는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 이 단백질은 물질 이동에 매우 중요한 통로 역할을 한다. 자, 이렇게 세포 내 소기관의 기능까지 살펴봤어. 특히 세포막의 기능은 굉장히 중요하고, 음, 세포막이 인지질 이중층으로 이렇게 에워싸고 있잖아요, 세포를. 그래서 아무거나 들어가, 아무거나 들어갈 수도 아무거나 나가지도 않아요. 세포 안에 꼭 필요한 물질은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건 내보내는 그런 선택적 투과성을 갖고 있거든. 그 선택적 투과성에 대해서 또 알아봅시다.